오늘은 손민수 선생님 마스터 클래스를 보기 위해서 아침 일찍 나왔어요. 공기가 정말 상쾌하고 보는 곳마다 경치가 아름다워서 영상을 안 찍을 수가 없네요. 이 마스터 클래스 장소가 처음 가는 곳이라 버스를 잘못 타서 좀 늦었어요. 와, 길 찾는 거 정말 어려워요. 겨우 찾아서 들어갔더니 사람이 가득하네요. 손민수 선생님의 teaching은 한마디로 음악 자체에 집중하고 충실해야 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. 모든 음악가들에게 핵심적이고 필요한 내용들, 예를 들면 phrasing을 조절하는 법, 또 힘과 감정을 조절하는 것, 음과 음 사이를 어떻게 듣고 연결하는가, 음 하나하나의 명확한 articulation의 표현들을 요구하셨고 왜 그렇게 해야 하는지 이유도 충분히 설명해 주셨어요. 정말 학생들에게 필요한 칭찬과 개선해야 할 점들도 정확하고 친절하게 잘 설명해 주셨습니다. 많은 도움이 되었던 것 같아요. 내일은 올 생각이 없었는데 내일도 와야 될 것 같습니다. 마스터 클래스를 끝나고 나오니까 또 너무 예쁜 경치가 펼쳐져 있네요. 정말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.